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북한으로 출근하는 남한 남자 북출남 한진식입니다. 네, 오늘도 제 옆에는 저와 함께 북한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직장 동료 모셨습니다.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김지영입니다.
어, 오늘 컨셉은 뭐길래 이렇게 이렇게 목소리를 내세요?
<laughs> 아니, 한 기자님이 소개하는데 안녕하십니까, 북출남 한진식입니다.
예. 네.
이래서 나도 오늘 콧소리 좀 내봤어요.
아, 콧소리요? 이 콧소리 나름 배에서 나는 소리를 <laughs> 하고 있는데 이렇게 뭐 저를 따라하려고 하시는데, 아니 근데 여기 여기 어디 가셨나요?
네, 이게 콧소리인가요? 실이죠.
여기 왜 비었죠? 이분이 오늘 또 이렇게 어?
네, 우리 또 네, 사랑하는 효주님이 A형 독감이래요.
안녕하세요 이효주입니다 하셔야 되는데 텅텅 비어있네요.
그래서 못 나왔어요.
맞아요. 좀, 좀 아프시죠?
네, 슬퍼요.
네, 그래서 불가피하게 저희가 이 자리를 비워둘 수밖에 없었는데, 아, 좀 많이, 네, 텅텅 비고 허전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네. 그래도 비우면 안 되죠. 북출남 옆, 옆구리 실이니까.
옆구리요? 사실은, 예, 뭐 한 며칠 정도는 없어도 뭐 크게 아쉽다고, 아쉽지 않다고 하면 안 되겠죠.
괜찮아요? 괜찮겠어요? 진짜로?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옆구리 싫을까봐 오늘 특별 게스트 한 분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네. 세죠, 이분. 네.
네, 아마 저희 에피소드에 많이 등장하셨던 분이에요.
<laughs>
아마 유튜브 청취하고 계시는 북한 주민들께서도 아마 이분 익숙해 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이 북출남께서 지금 말을 더듬고 계시는데요.
네.
우리 일하는 북한 회사에서 북출남에게 제일 구타를 많이 하시는 분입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오늘 어쩌다가 옆자리까지 모시게 됐는데 우리 자유북한 방송에서 아주 크게 활약하고 계시는 이혜린 기자님을 모시겠습니다.
모십시오. 네. 박수!
안녕하세요. 아, 이 자리에 앉아도 되는가요?
자, 예, 그럼요.
네, 앉으세요.
오늘 내어드리겠습니다.
네.
아, 오늘 저 북출남에 출근한 이혜린입니다.
<laughs>
북출남에서 저를 너무 깐다고 해서 오늘 이렇게 <laughs> 참가했습니다.
아니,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네, 저희가 깐 적이 있나요?
여러분, 우리를 바로 까고, 네.
네, 너무 까서 제가 귀가 너무 설기돼가지고 북출남에 한번 꼭 나갈 기회가 있으면 나오려고 했는데 이렇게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저희, 네.
효조 씨한테 제가 오늘 감사를 드립니다.
아. <laughs>
저희가 사실은 많은 얘기들을 하면서 다른 직장 동료 얘기들을 좀 몇 번 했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이름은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많이 등장하셨어요.
여러분들한테 이제 알려드리면
너무 많이 등장했죠.
네.
바로 아, 그 이야기 주인공이구나 이렇게 아셔요.
아, 이분이 이랬구나. 사실 시청자분들은 익숙하실 거예요. 처음에 그 김정은의 사생활 이름부터 그 강력한 그 방송으로 또 시작을 하셨고, 지금은 북한 인권 이야기, 또 자유를 찾은 사람들에서도 맹활약하고 계신 우리 이혜린 기자님인데, 오늘 북출남에 이렇게 특별 게스트로 함께한 소감은 어떠신가요?
그죠? 네. 네.
아, 좀 떨려요. 혼자서 얘기를 할 때는 떨리지 않았는데 좀 떨려요.
예, 그쵸.
아, 그죠.
안 그래도 시작 전부터 좀 긴장을 하시더라고요.
네.
이건 진짜 대본 없는 방송이거든요.
그죠. 우리 이 기자님이
네.
예.
저 수다를 잘 못 들어요.
북한 주민들한테는 가장 인기 있어요.
그래가지고
왜냐면 북한에서는 김정은 사생활이 정말 궁금하거든요. <laughs> 이분 완전
그러니까요.
야, 맞아요.
스타예요. 우리 회사에서는.
사실 김정은을 저격한다는 게.
네.
좋아요 꾹, 좋아요 꾹.
근데 처음에 그 김정은의 사생활 파헤칠 때 조금 이렇게 두렵진 않으셨어요? 걱정 안 되고.
무서웠어요. 제가 한번 퇴근을 하는데 차가 라이터가 이렇게 생긴 라이터 있잖아요.
네. 어.
이렇게 열 시 십 분처럼, 예, 라이터가 그런 차가 회사 앞에부터 집에까지 따라오는 거예요.
어, 차 라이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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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집에 못 들어가고 다른 데 가서 아파트 짬에 숨었다가 한 시간을 기다렸다가 들어온 적이 있어요.
어. 아, 누가 미행을 했다는.
미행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 착각일 수도 있어요.
어, 어.
그래서 대표님한테 말씀드렸더니 착각일 수 있다고.
아니 근데 아파트 짬에 숨어 있으면 더 위험한 거 아니에요?
아.
경찰서를 들어가야지 왜 아파트 짬에 들어가요?
아니, 근데 제가 볼 땐 팬일 수도 있어요.
아니,
선물 주려고 아니면 사인
아, 차를 보고 차를 보고 어떻게 팬이
아니에요.
받으려고 온.
알아요?
아니에요.
차를 보고.
아니에요. 차를 보고 어떻게 알아요?
원래 요새 골수 팬들은 이 사람이 어디 사는지 무슨 차를 모는지 차 번호는 뭔지 다 알아요.
네. 그런가요? 그 스토커 아니에요?
거의 스토커 이상으로 팬들이 따라다니는 경우들이 있다니까요.
야. 저도 좀 따라와 주세요. 저는 걸어 다니고 있어요, 여러분.
아니, 어이, 그런 무서운 얘기를 <laughs> 그 진짜 내일부터 막 붙는다.
<laughs>
그러면 아마 <laughs> 말 취소할 수도 있어요.
아, 이거 편집해 주세요. 네. <laughs>
<laughs> 아무튼 오늘 이렇게 이혜린 기자님과 함께 오늘 방송을 함께 해보겠는데요. 저희가 이혜린 기자님을 많이 언급했다고 했는데 과연 이분이 어디서 언급됐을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하나하나 다시 어, 예, 파헤쳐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파헤쳐 보겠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 이제 우리 되게 초반에 북출남에서 아, 예, 거의 뭐 <laughs> 배꼽을 빠지게 만들었던 그 에피소드의 주인공이세요.
눈물 흘리면서 웃었던 그 이야기. 네.
김치 속에 명태를 넣었던 어, 뼈를 발라 먹었던 그 김치의 주인공.
그것도 머리부터 꼬리까지 다 있는 전신. <laughs> 그래요?
사실 전신은 아니었어요. 그때 좀 과장됐던 게 토막을 쳐서 들어갔는데 이제
네. 충격이었으니까 그걸 전신으로 아니까 이분이 머리를 보고 몸통을 보고 꼬리를 봤나 봐.
그렇죠. 이렇게 전신으로.
아니, 오늘은 제가 여기 앉, 앉았으니까 좀 이쁘게 말하느라고,
그러니까 이 눈앞에만 이제. 네.
예.
네.
예, 그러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때는 전신이라
예, 또
예.
했어요, 한 기자.
맞을까봐 <laughs>
네.
네,
잘못 말했다가.
<laughs>
맞을까봐. 예.
예, 하여튼 명태 토막 김치의 주인공이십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 김치를 직접 담그셨는데, 자, 그 에피소드 듣고 나서 좀 어떤 기분이 드셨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도 기분은 좋았어요.
네, 네, 네,
맛있게 드셨다고 하니까 기분은 좋았고, 제가 작년에 김치를 육십 포기를 담갔는데 김치가 너무 맛있다고 그 김치가 일 년은 가야 되는데 일 년 못 갔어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잠깐만, 지금 아직 삼월인데 설마 김치 끝났나요?
아니에요.
<laughs>
벌써요?
그래서 이번에는 팔십 포기를 담갔는데,
다시 담그셨어요, 김치를?
예.
아니, 작년에
아, 그러니까
작년에,
올해.
아, 아,
작년에 육십 포기를 하고 올해에 이십
아,
이제 재작년 되는 거죠.
포기를, 예, 이십 포기를
아, 아, 그렇네, 그렇네.
김장을 못
더했어요.
예, 팔십 포기를.
해보셨으니까.
아, 예.
예, 올해 이십 포기를 더해서 그 작년이죠.
네.
이제는 팔십 포기를 담갔습니다. 그랬더니 김치가 좀 남네요.
아, 팔십 포기 담근 거 지금 얼마나 드셨어요?
그냥 통으로 한 두 통 정도 먹었을 것 같아요.
음, 음.
아직, 아직 네 통이나 남았네요?
어.
네. 아니, 여섯 통 남았지.
그럼 한 통 월요일에 들고 오세요.
여섯 통 남았어요? 어.
그러니까 여섯 통 남았어요.
한 통 들고 올까요?
한 통 또 들고 오세요.
그때 지금이면 좀 명태가 사갔죠?
많이 사갔죠.
어.
그러면 좀 들고 와서 저희 한 포기씩 나눠주시면 안 돼요? <laughs>
그러면은 뼈도 사갔으면은 뼈를 발라 먹을 필요가 없겠네요.
뼈를 발라 먹는 게 아니라 뼈가 다 씹혀요.
어. 아, 뼈가 다 씹힐 정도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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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가 다 씹혀요.
그때는 막 담근 다음이라 뼈가 살아 있었잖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아, 그거.
그래서 사실 뼈를 젓가락으로 이렇게 발라서 먹는 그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라면에,
맛있겠죠?
재밌었는데,
라면에 김치 싹 나서 아, 먹고 싶죠.
아, 갑자기 명태김치 얘기하면서 <laughs> 그 얘기는 그 먹방 그, 예, 북한, 북한 여자가 맛본 남한 음식 이야기 가서 하시고요.
응, 응. 먹방에서? 아, 내가 본업에 집중하네요. 네. 여러분, 아, 맛있겠습니다.
네, 그러는 게 좋겠습니다. 예.
아무튼 그 팔십 포기 어우, 담그셨으니까 아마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 맛이 어떤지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엄청 맛있습니다. 저 김치를 북한식으로 담갔기 때문에 그 저는 여기 대한민국에서는 풀을 써서 넣잖아요.
사- 네. 네.
잎살풀을 써서 넣는데 저는 무를 갈아서 넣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김치가 쨍하고 안에 속도 북한식으로 명태 젓갈을 담가서 넣었거든요.
어, 네. 아, 김치가 쨍하다가 무슨 말이에요?
근데 북한 주민들이
쩡하다.
쩡하다.
음.
이거 또 무슨 말이에요?
어떤 맛이냐면, 아, 동치미 국물 마, 마시면
<laughs> 어, 김치가 쩡하다.
예, 어우 시원하다
개운하잖아.
개운한 그 맛, 그게
예.
이러잖아요.
쩡한 맛이에요.
예, 그게 쩡한 맛.
쩡하다.
네.
아, 그러면은 뜨거운 물 목욕탕에 딱 들어갔을 때 쩡하다라고 해도 돼요?
아니지.
찬물이 들어가면
목
찬물이 들어가고.
쩡하지.
아니, 그, 그 시원하다는 진짜로 차가워서 시원하다가 아니라 어허 시원하다.
아, 그, 그 더운 물 여기 저기 물어보세요. 더운 물 주세요.
아, 왜 또 갑자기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요?
아니, 쩡하다가 뭐냐면, 한 기자님, 사우나에 가서 한정탕 갔다가 찬물에 촥 들어가면 그 느낌.
쩡하다가 아까 네. 아, 그러니까 네. 찬물에 딱 들어왔을 때 아 진짜 온도가 그 딱 시원하게 딱 오는 그 느낌.
어, 그 느낌. 그게 쩡한 거예요.
음, 그렇죠.
쩡하다. 그
네.
네.
시원한 김치의 맛, 그
네.
그래도 쫑하다 하게 되면 우리 그 이 시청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아요.
쩡한 맛. 네. 아, 그래요?
그 북한 주민들은 쩡하다는 느낌을 알아요.
아, 북한 주민들은 아시겠죠?
근데 한국 이제 남한 분들은 잘 모르는데 남한 김치를 먹으면요, 저희가 어떤 느낌이 드냐면 되게 느끼한 이제 김치가 너무 껍적거리는 그 찹쌀을 너무
예. 어. 네.
예,
껍짝거리다 또 뭐야?
<laughs> 아, 그러니까 찹쌀을 너무 많이
맞아요.
어, 어,
어,
넣어서
네.
국물이 김치물이 너무 골어요.
여름에 우리 엄마들이 김치 담갔다가 파를 너무 많이 연 김치가 이렇게 진이
어.
어.
네, 맞아요.
일어나는 느낌이 들잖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우리가 먹기에는 그런 느낌에 좀 느낌이 텁텁한 느낌이지만 저렇게
음.
아.
북한식으로 담근 김치를 한 입 딱 물면 입안이 산뜻한 그
아, 개운한 느낌?
예, 개운한 느낌.
느낌.
아, 그러니까
네, 그래.
네.
한국 김치 양념은, 남한 김치 양념은 약간 꾸덕꾸덕한
네.
음, 음, 음,
예, 맞아요.
그런 것들, 이제 양념이
네, 네, 네.
예, 예.
그죠.
이렇게, 예, 진짜로 무슨 장을
여기 한국 김치는
그죠.
담그듯이.
김치만 건져 먹으면 물을, 김치물을 먹을 수가 없어요.
네.
그런데 북한식 김치는 그 김치물에 국수를 말아 먹을 정도로 예, 상큼하면서도 예, 맞아요.
아, 그냥 좀 국, 국물을 좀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구나.
예.
아,
음, 맞아요.
네.
그런 식으로 하는 김치가 북한 김치다.
음, 예.
그때 명태 때문에 저도 사실 댓글로 좀 비난을 많이 들었어요. 김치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한다. 보니까 어, 예, 남부지방에는
네가 뭐하냐 하면서. <laughs>
예, 한국에서도 전라도 쪽에서 많이 하거든요.
남한에서도 예, 생선을 넣더라고요.
예, 맞아요.
보니까 이제 식혜라는 요리도 남부지방에서는 있더라고요.
넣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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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맞습니다. 있습니다.
생선을 삭힌 거.
예.
어떻게 보면은 이 중부 말고 이제 한반도의 완전히 북부와 한반도의 완전히 남부가 음식이 비슷하게 좀
남부, 예, 맞아요. 예, 맞아요.
말씨도 비슷해요.
흐르는, 말씨도
음,
음.
비슷하고 함경도 말투가 제주도 말투랑
맞아요.
그러니까.
어, 사투리랑 비슷하다는 게
음. 예,
속았수다이 하는 거랑
예,
맞습니다. 예, 음,
비슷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좀 신기하더라고요.
맞아요.
음.
예, 예.
음식 문화나 이게 말씨가 비슷하다는 게.
아니 근데 한 기자님네 어머님께서는 김치에 젓갈을 안 넣으세요?
예. 네. 네. 젓갈 넣으시죠. 뭐 새우젓, 굴도 넣으시고요.
그런데 뭐 그게 그니까 그게
그치.
예.
왜 명태 넣는 거랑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새우와 굴 그리고 생선은 좀 다른 종류잖아요. 이제 굴과 새우에는 그 뼈, 굴과 새우는 뼈를 발라 먹지 않잖아요.
새우는 네. 새우도 뼈가 있는데 너무 작아서 우리가 모를 뿐이지.
<laughs> 아, 그렇구나. 아, 알죠, 알죠. 이게 멸치젓도 들어가기도 하고, 그쵸.
그니까 그냥 큰 멸치라 생각하세요.
그런 건 들어가는데, 에, 그쵸. 이제 큰 토막에 생선이 들어간 건 처음이었는데, 결국 괜찮았다는 거.
<laughs> 네. 음.
그리고 또 아까 잠깐 언급됐지만, 그 더운 물 에피소드에서도 <laughs> 사실 우리, 어, 이혜린 기자님이 주인공이셨어요. 이 식당에 가서, 어, 더운 물 주세요.
따뜻한 물. 더운 물.
더운 물 주세요 했다가 종업원이 못 알아들었는데, 이제 더운 물도 어떤 분들은 야, 그거 못 알아들은 종업원이 이상하다라고 댓글을 달긴 했었는데,
그니까
네, 맞습니다.
더운 물이라는 말 자체가 저한테도 조금 어색하게 들리긴 했었어요.
우리 한 기자님 빨가, 빨갛게 귀를 물들이고 있다가
아, 그래요? 음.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따뜻한 물이요.
<laughs>
되게 불쌍하게 되게 피했거든요.
왜냐면은 종업원이
그러다가 할 수 없으니까 저 어머니 두 번 뭐 알아들으니까 이분이 긴장해가지고
종업원이, 종업원이 되게 안타까워 보였어요.
지금도 귀가 빨개지잖아. <laughs> 따뜻한 물이요.
아니에요.
지금
빨간 건 이 옷이죠.
아, 그걸 비춰서 그러는구나.
<laughs> 어.
오늘 제가 여기 출도를 했더니 지금 당황스러워가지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말을 잘못하면 그 잘못하면 이제 등짝에 소리 납니다.
김이뿌리가 지금 빨개가지고
이제 또.
네, 등짝에 소리
네.
네.
납니다.
사실 오늘 제가 덜, 귀가 덜 빨개 보이려고 빨간 옷을 입고 왔거든요. <laughs> 그리고 빨간 분 옆에 앉혔고, 근데도 귀가 빨간 게 티가 나면은 아우, 진짜로 못 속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식당에 이제 가면요.
네.
찬물을 안 찾고 추운 물을 찾으려고 해요. 좀 있으면. <laughs> 응.
더운 물과 추운 물. 그 더운 물을 종업원이 처음에 못 알아들었잖아요.
네, 못 알아들었습니다.
그때 좀 당황하셨죠? 이 기자님도.
네, 당황했어요.
어.
어떻게 더운 물을 못 알아들을
그것도 몰라? 음.
어.
수가 있지? 예, 그랬거든요.
오. 그러면 좀 다르게 말해야 되겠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어요? 또 다음, 다른 표현이 생각이 안 나셨나?
따뜻한 물? 뜨거운 물. 예, 뜨거운 물.
뜨거운 물, 어, 뜨거운 물 정도.
예, 그 다음 생각난 게 뜨거운 물. 예.
그러니까 따뜻하는 생각을 안 난 거야, 그냥.
예, 따뜻하는 생각이 안 나고
어.
그러면 그 사람 보고
뜨거운 물.
아.
또 도움을 주세요 뭐 하는데 뜨거운 물 주세요 하면 또 놀랬을 거 아니야.
아, 뜨거운 물은 괜찮아요.
뜨거운 물은 괜찮죠.
괜찮아요?
네, 떼, 뜨거운 물은 알아들어요.
아, 참.
네. 그 <laughs> 혹시 모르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는
뜨거운 물 달라 그러면 팔팔 끓인 물을 줄 수 있으니까 그거는 좀 주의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가? 음, 맞다.
<laughs> 하여튼
뜨거운 물.
뜨거운 물.
어.
음.
근데 재밌는 에피소드들.
따뜻한 물.
그
네.
네.
후에는 잘 알아들으시더라고요.
한 번 봤으니까 충격 먹어서 그 다음에 그 식당 가면요. 그분이 우리를 쏘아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거기 못 가잖아요. <laughs> 저희 우리 저번에 거기 가자 그러다가 아우, 그분 우리 쏘아보고 가지 말자 그랬어요.
그게 스시집 아니에요?
맞죠. 그 옆에 방에서 우리 막 떠들고 밥 먹는데 그분이 들어와서 옆에 방에 손님들이 있으니까 조용해달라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식당에 원래 손님들이 있는데 같이 떠드는 게 식당 아니에요?
어,
갈구는 거죠.
아, 우리 뭐 독서실에 와서 떠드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 이분이 우리한테 화났구나, 뜨거운 물 때문에.
제가 볼 때 그, 아, 그것보다도 아마 떠든 정도가 그 건물에 지진이 날 정도로 <laughs> 시끄럽게 떠들어서 아마 건물이 흔들릴 정도가 아니었나 싶은데 제가 <laughs> 제가 그때 없었기 때문에 상황은 몰라요.
아니거든요. 아니, 그래도 팔은 안으로 굽는다. 우리 편 들어야지. 이분이 왜 이랬을까?
저도 없었어요.
근데 아, 그날 안, 안 계셨어요?
예,
아니,
저 회식한 날?
없었어요.
저희는 어, 저희는 이 두 분 빼고 다 했었어요.
어, 어.
근데
아, 그래요?
네, 맞아요.
<laughs>
아, 그럼 그날이 아니구나. 저는 그날 제가 빠진 것 때문에 이분이 저를 백 대 때리신 줄 알았.
한 분이 생일이 돼서, 예, 그날 맞아요.
아, 그럼 저 백 대 때린 날이 그날이 아니었네요. 안 간다고.
아니었어요.
<laughs> 또 다음이었구나.
그건 갑자기 술 마시자고 한 거잖아요.
아, 아, 그래. 그래, 그, 예, 사실 제가 갑자기 또 번개팅 빠지겠다고 했을 때 이분이 저를 와가지고
번개팅.
그런데 한 번이 아니에요.
계속 때리는.
한 번이 아니고요. 회사에서 번개팅 할 때는 모두가 우리 북한 사람들은 북한에서 모였, 해쳐졌 다 숙련이 되어 있어요.
네.
그런데 남한 분들은 잘 적응을 못 하더라고요.
이분이 구실이 너무 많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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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월요일은 뭐 이래서 안 돼. 화요일은 교회 모임 있어 안 돼. 수요일은 운동 가야 되는데 트레이너하고 약속 있어서 안 돼.
응.
네, 네, 네,
목요일은 차를 가져와서 안 돼. 또 금요일에는 빨리
네,
네.
들어가서 친구하고 약속 있어서 안 돼.
맞아요.
네.
번개팅은 한 번도 참가한 적이 없습니다.
아, 어렵습니다, 이분은. 네.
아니, 한 번도 아니에요. 몇 번 했어요. 근데 우리 유튜브 봐주시는 분들은 댓글 보니까 이거는 제 편이시더라고요. 예, 이거는, 예, 애초에 고려를 해줘야 된다.
아니, 총각이 여자친구도 없는 분이 그게
어, 약속은 미리미리 잡아야 된다.
아니, 우리가 뭐 번개팅이잖아요.
<laughs> 이런 거는
번개팅. 우레팅 할까요? 그럼?
아무튼 우레팅이요. 천둥팅 뭐 이런 걸로 어, 벼락팅 해가지고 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우리 예린 기자님이 어떻게 보면은 이 회사 안에서도 함경도 사투리를 참 많이 쓰세요.
어, 벼락팅. <laughs>
그래서 저도 사실 예린 기자님이 하는 말은 중간중간 단어를 못 알아들을 때가 많아요.
네, 맞습니다. 아, 진짜요?
네.
아,
심지어 저는 이제 직접적으로 바로바로 얘기는 하지 않는데 뭐 이제 다른 분이 설명을 해주시기도 하니까 같은 그 북한 분들이 이제 <laughs> 지적해
네. 네.
놀래죠.
주실 때가 있잖아요.
네.
사투리 좀 그만 쓰라고. 특히 저희 우리 지금 오늘 카메라 잡아주고 계시는 우리 실장님이 가끔은 어? 못 알아듣겠다 가끔 이러시잖아요. 그런 기분이 어떠세요? 같은 북한 사람도 못 알아듣겠다고 하면 좀 야속하지 않으세요?
황당하죠? <laughs> 황당하죠?
아니, 사투리.
저희는 사투리 중에 낭창녀란 말을 북한에서 다 쓰는 줄 알았어요.
에.
아니요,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그거.
근데 <laughs> 낭창녀란 말도 모르고.
아, 너무 웃겨서 너무.
아, 근데
제가 볼 때는 너무 웃긴 게 뭐냐면요. 북한에서 오신 분들끼리 사투리 못 알아듣겠다고 하실 때 제가 들으면 너무 웃겨요. 아니, 같이 오셨는데 사투리 서로 못 알아듣겠다고 사투리 좀 쓰지 말라고 그러시.
아니, 황 기자님 뭐가 웃겨요? 황 기자님 그럼 제주도 사투리 다 알아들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어, 운다 운다. 어떡해, 울지 마.
아, 그치, 그렇네. 이제 제주도와 경상도 분이 서로 못 알아듣는 그런 느낌일 수 있겠구나.
응. 그래, 그런
네,
어.
거예요.
또 양강도 오신 분은 함경도 못 알아들으실
맞습니다.
음, 뭐 알아듣죠.
수 있고.
그 저분이 그 특히 오라이 출신, 오라이 이런 걸 일을 하셔서 우리 이
그런데요.
오라이 이란 일은 또 뭐예요?
기자님 <laughs> 한국에 오라이 몰라요?
아니, 오늘 더 유독 사투리를 더 쓰시네. 오늘 제가 볼 때 예린 기자님이 오셔가지고 다 이제 전염이 되는 것 같아요. 평소에 사투리를 잘 안 쓰시던 분들도 이제 고향 친구랑 전화를 하면은 사투리를 엄청 쓴다고
네네.
네,
하더라고요.
근데 은근 그게 재밌거든요.
맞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우리가 뭘, 몰라서 충격이, 어머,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이러면 우리가 보이스톡 하는 것처럼 막 순간 빵 터졌다가 그다음부터는 이 기자님 얼굴만 보면 그 사투리가 계속 얼굴에 이렇게 씌어요.
그러니까,
계속 하지.
그러니까 효주 씨랑 할 때보다 우리 예린 기자님이랑 하니까 더 많이 북한 말을 섞어 쓰시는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원래 집에 손님이 오시면 손님 기분에 따라 우리가 좀 업을 해줘야 되잖아요.
어, 네. 네.
아, 왜 그러세요?
네, 오늘 참 제가 참 더 알아듣기 힘든.
아, 제가 오늘 손님 대접을 받네요.
네, 왕입니다.
네.
오늘 저분은 손님인데 고객인데 우리.
손님 대접 받습니다.
아무튼 우리 오늘 손님을 모시고 특별 게스트를 모시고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이렇게 끝내면 아쉽겠죠. 저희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우리 예린 기자님이랑 한 번 더 에피소드를
그쵸?
네.
들려드릴 텐데 우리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다음 시간도 여러분들 많이 애청해 주실 것을 기다리면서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